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들을 점검해보는 오늘의 이슈 시간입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도시재생사업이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충남도 내 시군의 도시재생사업과 관련해 구심점 역할을 할 센터가 개소했는데요. 충남 도시재생지원센터 임준홍 센터장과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최근 도시재생이 지방도시에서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 도시재생의 중요성에 대해서 먼저 좀 언급해 주실까요?
예, 도시재생이라는 것은 쇠퇴한 도시에 활력을 불어넣는 사업입니다. 이 쇠퇴했다는 말은 공간적으로 물리적으로 쇠퇴했다는 말도 되지만 인구도 감소하고 상권도 침체되고 일자리도 부족한 이런 상태를 일컫는 말입니다.
네.
최근에는 이런 도시 쇠퇴뿐만 아니라 뭐 지방 소멸, 도시 소멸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이런 도시 소멸 시대에 도시의 개발 정책 정비 방향은 예전과 달라야 된다.
네.
그것은 그 중요한 수단은 도시 재생이 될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최근 도시 재생이 점점 중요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런 가운데 지난달 충남 도시재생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이번 개소의 의미가 있을까요?
예, 도시재생 뉴딜, 도시재생이라고 말하면 문재인 정부가 추진한 핵심 정책이고 또 그렇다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나 도시재생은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더 거슬러는 노무현 정부부터 차근차근 된 준비된 과제입니다.
네.
노무현 정부는 알앤디 사업을, 도시재생 알앤디 사업을 통해서 기반을 다지고 법제도를 준비하고, 이명박 정부에서는 도시재생 선도지역 사업으로, 박근혜 정부에서는 도시재생 일반지역 사업으로 이렇게 진행되었는데요. 이 과거 정부와 문재인 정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 문재인 정부의 도시재생 뉴딜은 지역이 중심이 되라, 지역민이 주민이 중심이 되라, 주도하라, 이런 측면에서 좀 많은 전환점이 있습니다.
네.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충청남도의 역할이 강조되었고, 그 속에서 충청남도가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을 하고 지원을 할 때 구심점이 필요했기 때문에 저희 센터가 이렇게 출발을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센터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이 도시재생 지원센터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원자가 붙어 있잖아요. 도시재생 연구센터도 아니고 도시재생센터도 아니고 지원센터라고 붙어 있기 때문에 충남도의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어, 시군에 열다섯 개 도시재생 사업지역이 있습니다.
네.
이 사업지역이 성공적으로 사업을 추진을 하고 또 정부 지원이 끊기더라도 향후에 이런 사업들이 계속 주민주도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크게 이제 세 가지 역할로 보시면 되는데요.
네.
이 도시재생은 상당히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또 좀 기다려야 되고 많은 설득과 소통을 해야 되는 측면이 있는데 이런 도시재생 역량을 키워주는 것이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이런 도시재생에 활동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시군에는 시군 공무원분들이 계시고 또 시군에도 저희하고 똑같은 도시재생 지원센터들이 있습니다. 이 센터들이 있고 또 이 도시재생 현장에서 많은 활동을 하는 청년 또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협력해서 사업을 추진하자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현재 열다섯 곳의 사업지가 있는데 매년 한 네 곳, 여섯 곳 정도 계속 증가하는 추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증가하는 지역에 대해서 어떤 사업이 추진되고 어떤 문제점이 있는가 모니터링을 하고 이 사업들이 원만하게 이루어지고 말씀드렸던 지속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이 뭔가 이것을 지원하기 위한 역할이 주된 역할입니다.
네, 그렇군요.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현재 충남 도내 곳곳에서 도시재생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뭐 지자체별로 정부 공모 사업에 신청해서 이렇게 추진하는 경우도 있는데 현재 충남 지역의 현황은 좀 어떻습니까?
예, 지금 충남 전체에는 열다섯 곳의 도시재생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세 곳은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때 이루어졌던 도시재생 사업이고 현 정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열두 곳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뭐 가장 대표적으로는 천안역을 중심으로 한 도시재생 사업에 대해서는 천안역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하드웨어를 개선하고 천안의 많은 대학들과 연계한 캠퍼스타운을 만든다든지 이런 도시재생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아산 같은 경우는 유흥물집 지역, 과거에, 과거 유흥물집 지역을 이제 여성가족부하고 같이 여성 친화 도시의 개념에서 다양한 콘텐츠를 도입한 도시재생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뭐 보령이나 공주 같은 원도심에서는 원도심을 활성화하고 또 지역 문화를 살리는 다양한 도시재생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또 우리 인근에, 우리 동네에서는 다양한 주거지와 관련된, 우리 삶과 관련된 다양한 도시재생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 시군별로 지역별로 좀 특성에 맞게끔 이런 도시재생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충남형 도시재생 사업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말씀드렸다시피 문재인 정부는 지역의 역할, 충남의 역할을 상당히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도시재생사업도 충남의 색깔, 시군의 색깔을 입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러나 아직까지 그것을 충분하게 발휘할 수 있을 만큼, 추진할 수 있을 만큼 많은 재원이 확보되어 있지 않는 것이 현실이고요. 그렇지만 도시재생사업이 지역의 사업이고 우리의 사업이기 때문에 특색을 맞춰가야 되는데요.
네.
예를 들어 그것을 효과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추진하는 아니면 충남도가 민선 칠 기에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사업들과 연계해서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예, 예를 들어, 어, 충남도가 민선 칠 기 더 행복한 주택이라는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저출산 극복을 위해서 충남도가 역점적으로 추진하는 사업인데 상당히 좀 규모 있는 주택 공급이지만 도시재생지역으로 들어왔을 때 좀 작은 규모의 더 행복한 주택을 공급해서 이곳에 사는 사람들한테 주거의 질을 높여주고 또 젊은 층이 들어와서 살게 한다든지 이런 정책과 연계하는 부분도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또 하나는 충남도가 민선 오 기, 육 기에 굉장히 잘한 사업들이 있습니다.
네. 네.
대표적으로 사회적 경제 조직을 육성하고 또 활성화하려고 굉장히 노력했는데 도시재생의 지속성, 계속 나가는 것을 좀 도와주게 하기 위해서는 조직의 힘이 필요한데 이런 사회적 경제 조직이 도시재생 사업에 참여할 경우 굉장히 도시재생의 지속성을 확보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그것이 충남도의 정책으로 사업으로 또 자리매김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이렇게 충남의 정책 방향과 그리고 도시재생의 정책 방향이 일치됐을 때 뭔가 두 사업의 시너지 효과가 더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도시재생 사업과 관련해서 계획이 있다면요?
예, 도시재생 사업은 십오 개 시군에서 주민과 함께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 주민과 시군이 다양한 사업을 발굴했을 때 저희가 지원센터의 개념에서 적극 지원하고 다양하게 좀 진행되는 데 도움을 주고 싶고요.
네.
특히 도시재생 사업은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어려운 사업입니다.
네.
많은 주체들이 연결되어 있고 또 삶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로도 많이 느끼지만 갈등도 유발하는 사업들입니다. 이런 사업들이 좀 어려운 것을 감안해서 또 도시재생이라는 특성을 감안해서 도시개발과 다른 관점에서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그 말은 좀 차근차근 순서대로 또 경우에 따라 한 템포 쉬고 한 호흡 쉬면서 여러 협력 관계를 이루면서 좀 긴 호흡을 가지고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궁극적으로는 우리 충남 도민의 삶이 더 나아지게 하는 방향이지 않겠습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오늘 그 센터장님 모시고 이렇게 얘기 나눠봤는데 앞으로 센터에서 중요한 역할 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충남 도시재생지원센터 임준홍 센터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